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아카데미 컴퓨터 아트 학원에서 CG학과 마야를 담당하고 있는 서영린 강사입니다. 영상이 만들어지는 과정에는 정말 많은 프로그램들을 거쳐가게 됩니다. 그 프로그램들을 전부 알아가기에는 시간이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저는 실무에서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을 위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맹목적으로 따라만 해보는 수업보다는 원리를 설명해 줌으로써 학생이 프로그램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여 작품을 만들어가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수업을 시작한 학생은 학생 본인이 포기를 하지 않는 이상 끝까지 책임지고 본인의 목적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처음부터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전에도 그런 학생이 한 명 있었습니다. 하지만 개인이 소화할 수 있는 수준이 있기에 직접 본인의 한계를 느낄 수 있게 유도를 해줬습니다. 물론 학생이 자존심도 강하여 쉽게 수긍하지 않아 시간은 조금 걸렸지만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부정적이지 않은 범위 내에서 본인의 실력을 직시하게 해주었고 결국 본인의 위치와 능력을 점차 인정해 나갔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되었을 때 기초부터 하나씩 다시 공부해보자고 했고 기초부터 다시 하느라 제법 오래 걸렸지만 지금은 좋은 곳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씨지는 영화, 드라마, 씨에프 광고, 게임, 애니메이션, 군사용 시뮬레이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인력을 필요로 하고 있으며 일례로 중국에 늘어나는 게임 업체에 비해 영상 분야의 인력이 모자라 한국 사람들을 많이 스카우트해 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눈으로 즐기는 미디어 관련 사업이 살아있는 한 CG 업계는 계속해서 발전할 것이고 늘 인력이 필요로 할 것입니다. 독일 속담 중에 Übung macht den Meister란 말이 있습니다. 연습이 대가를 만든다. 당연한 말이지만 좀처럼 하기 힘든 것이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까지 연습을 하는 과정일 것입니다. 씨지도 똑같습니다. 그 과정은 힘들고 가끔 슬럼프도 오고 지치기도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고 잘하고 싶으시다면 꾸준히 연습을 하십시오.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는 길이 헷갈릴 때에는 제가 여러분의 조력자가 되어 드리겠습니다.